KBS의 시청료 분리징수가 무기한으로 유예됐습니다.
네. 아, 그렇습니까?
예, 공교롭게.
공교롭게
그래서 거기에
아, 몰랐어요.
바로 바로 직전에.
아, 그 대담 직전에?
예, 예,
4천억이 걸려 있거든요. 4천억 손실이 아닙니까?
네네. 예.
분리징수하게 되면 분리징수를 2월 초에 한다고 KBS가 그렇게 서둘러서 준비를 열심히 했는데 인사발령까지 다 냈는데 예, 그것도 KBS가 연기한 게 아니라 도저히 준비가 안 됐다고 산자부가
네네. 네네. 아, 한전.
예.
산업자원부가 그거 중단하시라고 지금 할 때가 아닌 것 같다고 해서 연기가 됐습니다.
그랬군요. 그 아파트는 지금 난리였거든요. 지금 그 준비한다고.
그렇죠.
그렇죠.
예.
왜냐하면 전국에 3만 개 대단위 아파트 단지의 관리소장들이 속해 있는 협회를 KBS가 찾아가서 2월 초에는 해야 되니까 이렇게 그 관리소장들한테 연락을 해주시고 다 했는데 산자부가 됐거든요.
예.
뭐 이렇게 손실을 입어가면서까지 하려고 그래. 이렇게 된 거죠.
야, 그런,
그러니까 대통령의 신뢰라는 게 이만큼 중요한 거죠.
아, 그냥 인터뷰를 그냥 그쪽에서 대담을 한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은,
예, 그러니까 이게 행간을 읽는다는 게 이런 거죠. 여러 가지 기사들을 이렇게 조합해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?
근데 우리가 복귀를 해보면 수신료 거부하라고 국민들에게 그렇게 독려를 하고 국민의힘 의원들 대표 많은 사람들이 그랬잖아요.
예, 최 기자님. 맞아요.
그러면서 불공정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은 공정하다라고 생각해서 그런 건지 어떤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사실은 국민들을 가지고 노는 것 같은 행태인 거예요.
예. 네. 아, 그러네요.
생각을 해보면,
저 말의 근거가
예, 변 기자님.
예,
그때 한전에서 전기료를 걷는데 왜 KBS 수신료까지 걷냐?
음, 음,
분리시켜라. 당장 시행해야 된다라고 했다가 석 달만 여유를 주겠다.
그렇죠.
그럼 7월부터 석 달이면 10월이거든요.
네.
예,
근데 갑자기 KBS는 그래서 죽으라고 뛰었는데 다시 또 산자부가 나서서 아유 안 해도 되니까
그렇죠.
예.
당장 하던 거는 중단하시고 기다리쇼. 이렇게 되는 거죠.
아, 대단합니다.
국민들을 우롱한다고밖에는 볼 수 없죠.
음.
우롱하는 거죠. 예.